지붕만 봐도 막 할렐루야가 나오는 거요. 믿음의 흔적을 아름답게 남기시기를 바랍니다. 아유, 아무것이 엄마는 기도를 그렇게 하더니 자손만 내가 잘 돼. 아이고, 아무것이 할머니는 그저 맨날 나가서 기, 기도하더니 자식들이 참말로 번창해서 할렐루야. 아름다운 흔적을 남기시기를 바랍니다. 그래가지고는 계십니까? 그래. 누구요? 하고 나간 게 잠잠한 자가 와서, 아, 웬일이셔요? 첫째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았고, 두 번째는 구원자님 사랑으로 살았디야. 그런데요, 이민을 간다는겨. 인사로 왔디야. 그러시냐고. 앉으시라고. 예배를 드리고 붙잡고 기, 기도해 주면서 미, 미국은 일주일간 주일날 예배 밖에는 없다. 그러니까 믿음 팔아먹기 안성맞춤이니까 하루에 세 번씩 손 들고 기도하고 성경책 하루에 열 번씩 읽어라. 그렇게 안 하면은 잠잠이 재발된다. 그분이 자, 자기 이름을 못 부르게 해요. 그냥 잠잠한 자라고 해달랴. 유명한 분이요. 그분이 유명한 분이에요. 그래가지고는 그냥 잠지 암환자라고 그냥 부르래요. 그, 그러고, 그러면서 이제, 음, 갔어요. 몸 관리 잘 하시고 하라고. 지금 그분이 미국 엘에이에서 삼성전자 백화점을 하고 있어. 그래서 그러기 코렐? 코넬이요, 코렐이요. 신제품만 나오면 붙여와. 신제품만 나오면 큰 백화점을 하고 있어요. 그러더니 그분이 한 팔 개월쯤 된 게 또 나왔어. 왜 오셨냐고 그랬더니, 하, 노는 것도 이제 지겹디야. 미국 일주를 했디야. 아주 그냥 하, 하루가 지루하디야. 그래서 사업차에, 사업차에 오셨대, 한국에. 그러면서 날 보고 아무것도 갖고 오지 말고 성경책만 갖고 쫓아오래요. 왜요? 그랬더니 어쨌든 쫓아오랴. 그래서 성경책만 갖고 갔는데 그분이 별장처럼 일 층 이십오 평, 이 층 이십오 평을 별장 마냥 아카시아꽃, 참나무 솔밭 사이에다가 집을 지어서 주셨어. 할렐루야.
일 층은 사택하고 이 층은 기도원하라고 집을 잘 져가지고 주셨어요. 나는 하나님 앞에 오십만 원을 드렸는데 우리 하나님은 오십 평의 집을 주셔서 심은 대로 거두리라, 행한 대로 행하리라. 저는 체험을 했습니다. 오, 오십만 원 지붕을 드렸는데 우리 하나님은 이십오 평 쓰라고지 이 층에서 오십 평을 주셨어요. 아버지 하나님, 더러운 손 부끄럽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기도를 했어요. 얘야, 너희 집 등기가 있지 아니하냐? 주님, 저거 생각을 못했습니다. 하나님. 등기를 차, 찾아가지고 봉투다 넣어가지고 무명 집 등기를 건축원금으로 드립니다. 그리고 식구들 이름을 다 썼어요. 무명이라고 해놓고. 근데 우리 목사님이 이제 주, 주일날 헌금 시, 시간에 무명 집 등기를 건축원금으로 드립니다. 그러고는 식구들 이름을 다 부르시네. 옆에 앉았다가 이 쌍년 너는 죽였어. 이 쌍년 넌 죽였어. 개 같은 년 너는 죽였어. 그 목사님 기, 기도하시는데 훌떡 뛰어서 도망을 쳐버렸어요. 재정부니까 이제 재정을 정리하고 점심을 먹고 그래서 집을 갔어. 갔더니 현관에 지켜있다가 나를 그대로 막 발로 차고 배 아프고 난리가 났어. 쌍년아, 이 겨울에 이렇게 추워서 얼어 죽, 죽는데 목사님이 금방 집 등기를 갔다가 집을 팔면 이 쌍년아 이거 엄동 설안에 어떡하냐고 막, 막 발로 차는 게 뭐 도망갈 여유도 없이 막 두드려 패는겨. 우리 애기 두드려 성가 연습을 하고 집에 와 들어오니까 아빠가 막 엄마를 패네. 그러니까 우리 애들이 막 뜯어 말리는 거지 막. 아빠, 엄마를 왜 이렇게 패는 거야? 그래. 야, 이년아, 니미년이 집 등기 갔다가 바쳤는데 목사님이 팔어 봐봐라 이년아, 우리 이년아 이 엄동 서, 설안에 어디 가서 사냐 이놈의 지, 지집애들아. 우리 애들이 막 뜯어 말리면 또 와서 때리고 또, 또 말려면 도망을 못 가는 거예요. 제가 이 허, 허리를 차놔가지고 움직일 수가 없는 거예요. 제가.
아들이 막 뜯어 마, 말리니까 아들이 말려도 때리니까 지 아버지를 확 잡아 뛰더니 그냥 몇 쳐버린 거예요, 우리 아들이. 그냥 문고다리 확 쪘네비요. 이 새끼가 지 애비를 몇 쳐가지고 아파 죽, 죽겠다고 아들하고 붙어서 싸움이. 건돌이 딸내미들이 나를 질질질질 끌어다가 지네 방에다가 가둬놓고 서 있는 게 문 앞에. 엄마 말로 속으로 문 잠궈 이러더라고. 그래, 잠궜어요. 비켜 이년들아, 내가 오늘 니 미년 배 죽일란다. 생놈 아빠야 우리 방에 들어오지 마. 개 같은 놈 아빠야 우리 방에 들어오지 마. 아이고 우리 딸들이 그렇게 똑똑하대. 많이 나야 돼 부부싸움 하려면. 어쨌든 엄마 편이에요 아이들이. 그래서 싸움이 좀 말려졌어. 나는 냐나 교회 종 쳤어 이년아. 나는 냐나 교회 종 쳤어 이년아. 니런 년은 천국 가고 나는 니런 년이 시험을 줘, 줘가지고 나는 지옥에 간다 이년아. 그러면 년아 너는 년아 천국을 가가지고 년아 예수님한테 년아 너는 뒤지게 혼나 이년아. 야 이년아, 내 피값을 년아 너한테서 받아 이년아. 네 년이 나를 시험을 들게 해가지고 내가 지옥에 갔기 때문에 나에 대한 피값을 년아 너한테서 받으신단 말이야 이년아. 정신 차려 이년아. 알기는 알아. 그게 지옥 안 가 절대. 막 별로 소리를 다 해야. 가만히 쌈이 이제 말려졌어. 종 쳤대야. 아마 장로가 되기까지 아마 종친 게 아마 천 번도 넘을 것 같아. <laughs> 툭 하면 종 쳤으니까 툭 하면 종 쳤으니까 나는 냐나 교회 종 쳤어 냐나. 나는 냐나 교회 종 쳤어 냐나. 나는 냐나 교회 종. 그놈의 종을 천 번 만 번 쳤는 게 묘. 그래 장로가 됐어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는 못 간 게 교회를 못 가는 거예요. 난 너무 아파서 교회를 못 가는 거예요. 그래서 주니까 다음 주일날 자, 자기도 안 가고 나도 안 가고 다 못 갔어. 오후에 아마 골목마다 어정어정 댕겼던 게, 아이고 저 교회 안 나오셨어요. 아직 교회 안 나오셨어. 아이고 저 교회 안 나오셨어요. 그러면 미, 믿음 말만 더 해야 할 거 아니요. 아유 그래도 하나님이 축복하실 건데 왜, 왜 그렇게 때렸냐고 해야 할 거 아니에요. 이 쌍년이 집 등기를 갖다 바쳤길래 배 지기려고 그랬는데 이 새끼들이 말려서 못 죽였다고. 그러니까 그랬어 이제. 그러니까 나는 이놈의 김권사, 바, 박권사, 이권사, 이집사 이것도 더리 뭐라 했냐. 아이고 이 집사님이라는 게 그만큼 때, 때렸지요. 나 같으면 벌써 뼈대기 추렸어요. 아이고 이 집, 김 집사님, 아이고 이 집사님이라는 게 그만큼 때린 거예요. 나 같으면 벌써 장사 치렀어요. 이 지랄들로 부추긴겨. 아, 동남바퀴를 돌고더니 문구녕에다 대고, 야, 이 쌍년아, 김 집사, 김권사님 같으면냐나 벌써 뼈대기 추렸댔냐나, 내나 아니겠냐나 그만큼 때린 줄 알아냐나. 또 야냐나 최 집사 같으면냐나 벌써냐나 장사 치렀댔냐나 막 듣고 온 거를 하는 거야. 얼마가 지나니까 우리 목사님 오셨어요. 장로님들하고 집 등기를 들고 오셨어? 집사님, 고원장님, 참 마음이 아프네요. 그래서 자, 장로님들하고 충분히 상의해서 집 등기를 갖고 오셨대요. 목사님, 기왕에 맞았는데 이거 왜 갖고 오셨어요? 이제 예배를 드리시고 집 등기를 내놓으시는겨. 너무 마음이 너무 아프셔서 집 등기를 갖고 오셨대요. 받으랴. 목사님, 제가 목사님한테 드렸나요? 하나님 앞에 드렸지. 믿습니까? 목사님, 제가 이 건축원금 집등기를 목사님한테 제가 드렸나요? 저는 목사님한테 드리지 않았어요. 하나님 앞에 저는 드렸어요. 받을 수 없어요. 저는 못 받습니다. 안 받습니다. 아니요, 고원장님, 그래도 이 집등기를 참 장로님들하고 충분히 상의해갖고 오셨대야. 목사님, 목사님 답지 않게 왜 이러셔요? 목사님이 하나님이셔요? 저는 하나님 앞에 드렸지 목사님한테 드린 게 아, 아니라니까요. 그래도 받으셔요. 목사님, 내가 하나님의 사자님이신 목사님한테 드렸단다 할지라도 목사님한테 내가 반납할 수 없거늘 믿습니까? 목사님한테 내가 집 등기를 드렸단다 할지라도 내가 도로 바, 받을 수가 없는데 저는 하나님께 드렸는데 목사님 저는 이거 받을 수 없어요. 장로님들이 설득하기를 시작하는 거. 아니요, 구원자님, 저희들하고 목사님하고 부목사님들하고 충분히 상의해서 갖고 왔대요. 이 집 등기를. 그러니까 장로님, 장로님들 말이에요. 교회에서 정치하지 마세요. 국회의원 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종을 이래라 저래라 집 등기 갖다 주자. 정치하지 마세요. 목사님 마음 내가 다 압니다. 목사님은 집 등기를 줄 마음을 안 먹으셨는데 장로님들이 목사님을 부추겼지요. 교회에서 정치하지 마, 마세요. 국회의원 짓 하지 마세요. 목사님 발목도 잡지 마세요. 목사님 손목도 잡지 마세요. 목사님 가세요. 가방에다가 집 등기를 집어 넣어가지고 목, 목사님 가셔요. 얼른 목사님 가셔요. 왜요? 그 새끼 올 시간 되시오? 예, 그 새끼 올 시간 되시오. 가셔요. 그 집 등기가 다 다시 하나님께 드려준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이요, 병나서서 하나님께 헌금을 했는데 내가 기도하지 않고 딴 길로 가가지고 병이 재발했다 해서 헌금 내놓으라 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믿습니까? 그러고서는 이렇게 아파가지고 있는데 우리 막내 아들이 전화를 받는 거예요. 우리 엄마요, 우리 아버지가요 뒤지게 때려서 전화 못 받아요. 전화줄이 짧아요. 못한다니까요. 끊더라고요. 누구냐가? 응, 미국 잠잠 할아버지. 우리 막내 아들은 안 날 건데 난 거요. 목사님이 전도를 못할라걸랑 뱃속에서부터 하나씩 전도하시오. 그래서 내가 제일 앞에 앉아서 아멘 그렇게 버렸어요. 나야 할 거 아니야 애기를. 근데 우리 집 양반이 피임을 하는 게 그만 난다고.
여보, 왜 그래? 그 피임은 그만이야. 더 나서 뭐하게? 아니, 그 왜 때 그 잠잠 환자 봤지? 응. 그 잠잠 봐도 잠잠 환자도 피, 피임해가지고 습, 습진으로 인해가지고 그 잠잠이 댕기요. 그랬더니 그래요? 어떡하냐 그럼? 내가 피임약 먹을게. 내가 막 붕해를 댕긴다고 그래가지고 내가 당신 나 오늘 피, 피곤하니까 나가시오. 그렇게 하면 쓰겄어요. 집에 가면 며느리도 돼야 되고 마누라도 돼야 되고 나, 나, 남편 팔베개도 피고 자, 자야 되고 우리 똑같아 생활이. 그래가지고는 아, 이 양반 좋아가지고 가서 피임약을 보, 보건소에 가서 타왔어. 그랬는데 왜 먹어? 내가 그걸 그냥 수제 군역에다 내버리고서 그냥 사랑해서 우리 애기가 생긴 거예요. 아, 사모님이 한 날, 권장님, 예? 아니, 소화가 안 돼요? 왜 안 돼요, 소화가? 아니, 내가 며칠째나 이렇게 보니까 배가 풋풋하디야. 아니, 목사님이 전도하라 그랬잖아, 사모님. 전도했어, 봐봐. 애기가 펄떡펄떡 뛰어. 주여, 주여, 주여 하시더니 일로 공겨 목사님한테. 사무실로 들어봐요. 예, 목사님. 임신한 거 맞소? 목사님이 뱃속수 하나 전도해서 전도했어요. 야, 들을 귓구녕들은 끔찍도 안 하고 안 들을 귓구녕은 듣고, 야, 아니 설교도 맘 놓고 못하겠다. 그거 언제 나서 언제 키워가지고 아유 꿈자리가 싸납다. 어? 미국 붕해도 있고 뭣도 있고 미국 뭐 언제 할 거냐 이거. 그, 그거 언제 키워가지고 아무 말도 못하고 혼나고 있는겨. 그럼 병원에 가서 뛸까요? 그건 살인이야! 살인! 또 그러시네. 그래가지고 그때 제가 군산, 군산 지방의 연합 강사였어요, 제가. 그랬는데 붕해하는 나라고 애기 낳는 나라고 똑같은겨. 그래서 저, 전화했지나 못 간다고 애기 낳는 날이 아니고 언제 임신했냐? 열 달 됐다고.
항상 못 바꾼다는 겨. 지금 포스터가 다 붙었고 전단지가 다 휘날렸는데 붕해하다가라도 애기 날망정 와이 한디야. 그래서 배는 이만해가지고 짐을 싸가지고 가니까 목사님이 웬 보따리가 두 개요. 하나는 애기 애기 기저귀 보따리가 하나는 제 거 이랬더니 이거랑 놓고 가요. 앉아요. 그러시던 우리, 우리 목사님이 여호와의 아버지 하나님, 주의 종이 기도하옵나니 툇문을 성령의 줄로 꽁꽁 묶으셔가지고 부흥회 잘하고 와서 그 이튿날 순산하게 도와주시옵소서. 기도를 받고 기저귀 보따리 뺏기고 그냥 갔어. 연합 집회니까 침 맞는 사람이 얼마나 많겠어요. 침을 다 놓고 수요일 날 밤에 예, 예배를 마치니까 애기 낙개미 그 교회에서 그 밤중에 데려다 주는 게 우리 집을. 피곤해서 단잠을 자고 났는데 그 이튿날 배가 쌀쌀 아파서 이제 애기 날 준비를 하고 있는데 우리 권사님 들여와서 원장님 원장님 왜요? 그랬더니 저기 산 너머에 냇물 건너에 암환자가 있대야. 전도하러 가자. 아우 나 지금 볼일 좀 보고 내가 갈라니까 준비장성 먼저 가 부르기 쓰라고. 그리고는 배를 문질러서 난 것이 우리 막내 아들이에요. 탯줄을 시어머니하고 탯줄을 잘라서 묶어서 잘라놓고 다 닦아가지고 눕혀놓고 우리 시어머니는 아들 낳다가 좋아서 밥하러 가고 나는 자전거를 타고 거기 간겨. 가서 찬송을 하고 막 그냥 침을 놔놓고 그냥 기도해주고 그러고 왔어. 그랬더니 밥해갖고 오니까는 산모가 없어진겨. 근데 막 아마 아들 낳았다고 감사해서 교회로 기도하러 갔는 줄 알고 가서 찾으러 간 게 없더랴. 사람들 기, 기도원으로 또 기도하러 갔나니까 또 없더랴. 전도하고 온 게, 야, 이년아, 뭐하고 왔냐나. 전도하고 와요, 전도하고 와. 암환자 전도하고 오는겨. 그래, 또 우리 양반이 그냥 끌고 가더니 막 딱을 치는 게 얘년아, 산후병원이 약도 없다 한다, 년아. 약도 없대, 년아. 그래서 한 사 일 정도 되니까요, 이빨이요, 뺄 것도 없어요. 그냥 뿌, 뿌링이까지 그냥 쏙쏙쏙쏙 그냥, 그냥 뽑혀서 틀니를 한 거예요, 제가.
그랬는데 잠잠한 자가 우리 아들하고 전화를 하더니 사랑으로만 살고 싸우지도 않는 줄 알았는데 얼마나 싸, 싸워서 전화를 못 받나고 쫓아온 거예요. 누구요? 예, 접니다. 문을 열어줬지요. 그렇게 했더니 실망하는 얼굴이요. 그래서 내가 죄송합니다. 우리 교회가 지금 막 부흥이 돼가지고 교회를 지어야 합니다. 근데 우리 집 양반 믿음이 틀리고 내 믿음이 틀려서 이런 불길한 일이 생겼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랬더니 아, 그러셨냐고. 그래서 이제 사업하는 걸 이제 상의를 하고 기도를 해서 보냈는데, 그러면서 입원하라고 돈을 좀 많이 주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그냥 간 줄 알았어. 그랬더니 잠잠한 자가 우리 교회를 찾아가가지고 집등기를 가지고 목사님하고 복덕방이를 가가지고 이 집 시가가 얼마 나갑니까? 그렇게 하니까는 이 집 시가가 칠천팔백 나갑니다. 이래 가, 가지고 암환자가 집등기를 구원장님을 다시 돌려주십시오. 제가 미국에 가서 송금하랍니다. 할렐루야. 잠잠한 자가 일억을 송금해 줘가지고 교회 기초가 시작이 됐습니다. 우리 드리시기를 바라요. 나 하나로 인해서 교회가 아버지 집이 시작이 돼가지고 완공이 돼가지고 지금 충만한 교회가 됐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이요, 인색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인색, 인색하지 말고 주님께 심고 드리셔가지고 주님 앞에 또 마음껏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자, 우리 기, 기도합니다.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은혜에 감사합니다. 날마다 우리에게 샘을 더하시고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내 것인 줄로 알고 저희들 나에게만 채우지 않게 하시고 참으로 우리 주님 앞에 드리고 심고 바치어서 주님 한없는 축복을 저희들도 누리게 하시고 받게 하시고 체험케 하시사 날마다 우리 주님 앞에 헌신과 봉사와 전도로서 마음껏 주님께 심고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능력의 아버지 하나님, 간증이라서 웃음으로 넘겨오지 않게 하시고 저들도 하나님 모두를 전부를 다 용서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전도하게 하시고 구원에 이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나라는 자가 더욱더 죽어지게 하시고 나라는 자가 더욱더 겸손하여서 축복 교회 후에 전도의 길, 은혜의 길, 복된 길로서 만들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좀 더 우리는 목자님께 늘 순종하게 하시고 교회 후에 늘 섬기게 하시고 그 하나님께 늘 감사가 넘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침을 사용할 텐데 그러나 하나님 침의 능력이 있지 아니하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능력이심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